안녕하세요. 죽동대원칸타빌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남이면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청주시 남이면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사백육십육 제곱미터이고요. 약 백사십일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구십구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약 삼십 평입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입니다. 층수는 이 층이고요. 난방 방식은 엘피지 가스입니다. 남청주 아이씨까지 오 분 거리, 청주 시내까지 십오 분 거리, 남이 초등학교까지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경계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주택 뒤편으로 해서 주차장, 옆에 주차장을 지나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잔디 마당을 지나서 옆에 전원주택 옆에, 옆에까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음, 전원주택 경계입니다. 저는 지금 전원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전원주택 진입로고요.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옆에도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주택 앞에는 이렇게 저수지가 보이고 있고요.
그럼 가로등이 예쁘게 서 있는 주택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당에 자갈이 깔려 있는 곳은 어, 주차장입니다. 주차를 한 세 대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대문을 열고 마당과 테라스가 있는 어, 주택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마당에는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펜스 옆에 등들이 아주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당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마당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멋진 나무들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꽃나무도 심어 놓으셨고요. 과실나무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저수지가 보이는 전경입니다. 주택 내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넓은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맞은편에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넓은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보이고요. 그리고 거실, 커다란 거실 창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티비를 설치할 수 있는 아트홀입니다. 이곳은 현관이고요. 그리고 거실 맞은편에 주방입니다. 거실이 꽤 넓죠. 그리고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이렇게 천장에 멋진 등이 설치가 되어 있죠. 거실 창으로 바라본 마당과 저수지입니다. 옆에도 이렇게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이곳은 주방입니다. 천정에 예쁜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넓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개수대 위에는 환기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음, 이곳은 주택, 어, 주택에서 뒤쪽을 바라본 전경입니다. 이곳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는 엘피지 가스 보일러입니다. 수납도 한쪽 편에는 수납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곳은, 음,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에 샤워기하고, 어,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방에서 바라보는, 어, 커다란 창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과 드레스룸으로 이동할 수 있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정이 높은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옷을 수납하기 아주 적당하게, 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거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실을 한번 둘러보고요. 그리고 이 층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이 층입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 전원주택은 창문이 곳곳에, 어, 적재적소에 잘, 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이곳은 이 층이고요. 이 층 작은 방입니다.
창이 옆에와 뒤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천정에 멋진 사각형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이 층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에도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이 층 작은 방입니다. 천정고가 아주 높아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수지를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멋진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망이 아주 멋지죠? 그리고 이곳은 수납 공간입니다. 사다리를 수납해 놓으셨습니다. 그럼 일 층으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바깥 전경이 잘 보이고 있죠? 계단을 내려가서 한쪽 벽면에는 멋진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그럼 다시 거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실의 높은 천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정에 멋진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죽동대원 칸타빌 부동산으로 꼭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